경기 초반의 승부처. 2-2. 잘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 뒤에 떨어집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그리고 1루 주자는 3루에서 멈췄습니다. 하주석의 2타점 적시 2루타. 그간의 부진을 하주석이 날려버렸습니다.
투볼 투스트라이크 불리한 볼카운트였었지만 하주석 선수 역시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고 공이 눈에 들어온다는 점이 좋은 타이밍에 타구를 연결을 할 수가 있었고 결정적인 또 2루타를 날리면서 와, 부진 탈출의 신호를 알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 처음으로 선취점을 한화가 가져갔습니다. 스코어 2대0. 살짝 먹힌 타구인데요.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용규의 2타점 적시타. 초반 확실한 기선제압을 하는 한화이글스 스코어는 4대0입니다.
타구가 먹히면서 빗맞는 타구였었는데 노수광 선수가 맞는 순간 뒤로 백을 하면서 앞쪽에 안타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예,
한화의 또 2회에 집중력이 상당히 돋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분위기 그리고 오늘 경기의 중요성을 생각해봤을 때 2점으로 끝나긴 상당히 좀 아쉬웠던 이닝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하위 타선에서 득점을 하면서 상위 타선까지 연결을 해줬다는 점, 이 공이 사실 먹힌 타구였거든요.
예.